안녕하세요. 네, 미오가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별일 없이 잘 지내고 계시죠? <laughs> 어, 우리 지난주에 어, 구름에 대한 네, 나훈아 씨의 노래를 또 배워봤는데 여러분들 어, 가을 하늘 만끽하고 계신가요? <laughs> 네, 뭐 삼삼오오 이렇게 한두 명씩 또 이렇게 친구들이랑 어, 걷기 하면서 요즘 너무너무 좋아요. 코스모스도 많이 피고, 네, 이래서 어, 이 강변, 우리 하남의 또 강변 너무너무 좋잖아요. 네, 그렇게 또 이렇게 걸으시면서 또 담소도 이렇게 나누시면서, 물론 마스크는 끼지만, 네, 그래도 어, 처음에는 마스크 끼고 얼마나 갑갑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 생활화돼서 어, 뭐, 뭐, 별로 어, 오히려 없으면 허전할 정도로 어, 그렇게 이렇게 좀 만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은 환경의 동물이 아닌가 <laughs> 다시 한번 또 느끼게 됩니다. 음, 네, 여러분들 그, 그, 저기 가을 하면은 뭐 남자의 계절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죠. 음, 비단 뭐 남자뿐이겠어요. 여자도 마찬가지고 그 가을에서 주는 어떤 그 계절의 분위기가 사람의 마음을 좀 싱숭생숭하게도 만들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봄 하면은 뭐 꽃들도 피고 그렇지만 바람도 세고 하여튼 그렇잖아요. 그런데 가을은 뭔가 스산한 것도 있으면서 어, 울룩불룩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이제 단풍이 예쁘게 들겠지만 그런 데서 오는 분위기, 그래서 어, 괜히 센치해지고 어, <laughs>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아내들은 음, 어, 그 남편분들이 이제 어, 퇴직을 하시고 집에 계시는 분도 많잖아요. 네, 제이의 인생을 또 이렇게 어, 열심히 하시는 분도 그런, 그런데 또 집에만 계시는 분도 꽤 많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아내들은 또 밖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너무 붙어 있다 보니까 또 싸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약간의 어떤 시간 조절은 또 어, 서로를 위해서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어, 허참 씨 아시죠? 엠씨를 보시고 했던 허참, 허참 씨가 원래 노래도 어, 잘하셨대요. 그랬는데 어, 아내는 지금이라는 노래를 어, 또 발표해가지고 이 가사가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요즘에 어, 우리 어, 어머님들이 겪으시는 어떤 그런 가사, 음, 남편들이 겪는 가사 내용이기 때문에 어, 또 재밌게 어, 반응을 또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어, 뭐 이렇게 경쾌하게 아, 아, 노랫말이 참 우리 집 같구나. <laughs> 네, 저도 그렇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어, 거를 좀 느끼시면서 한번 같이 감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제가 불러볼게요.
해는 지는데 아내는 지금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오늘도 아내는 외출한다. 어디 가냐 물어볼 수도 없다. 눈치라도 줄까봐 짜증낼까 두려워. 같이 있고 싶다 말도 못하고. 아, 친구도 취미도 멀리한 채 살아온 세월이 야속하구나. 오늘도 아내 늦는다며 저녁은 알아서 하라네요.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외로움 달래려 나서 보지만 아무데도 나는 갈 곳이 없다. 잘 나가던 시절도 모두 부질없더라. 드라마 시간만 기다리는 신세. 어, 친구도 취미도 멀리한 채 살아온 세월이 야속하구나. 오늘도 아내 늦는다며 저녁은 알아서 하라네요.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오늘도 아내는 늦는다며 저녁은 알아서 하라네요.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네. <laughs> 여러분들 이제 이 노래 들으시고 막 어머머머머머머 내 노래야 <laughs> 네 이러면서 또 어, 웃으시는 분들이 많고, 또 우리 또 남자 회원님들은 아휴 저, 저 집이나 <laughs> 나나 네, 똑같은 신세다 <laughs> 네 이렇게 또 얘기하시는 분도 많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가끔 이제 뭐 평일날 시간이 없으면 토요일 같은 때 이렇게 모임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냥 어, 저녁까지 이렇게 먹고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전화해서 어, 그냥 당신 식사 좀 해요 뭐 이러게 이럴 때도 있거든요. 그런데 음, 보통 우리 여자들이 어떤 모임을 하거나 이제 식사하고 점심 먹고 차 마시고 하면 거의 한 네 시 정도에는 거의가 카페들이 텅텅 비어요. 왜 이제 집으로 가야 되는 <laughs> 시간이고 또 애들도 챙기고 또 남편 이제 식사도 이렇게 저녁도 챙겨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그 시간이면 이제 거의 카페들이 이렇게 자리를 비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 그런데 음, 안 됐어요. 어떻게 보면 남편들도 아니 둘, 둘 다 그래요. 어, 여자고 남자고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근데 남편들도 뭐 이제 직장생활 하느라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퇴직하고 솔직히 갈 데가 없잖아요. 그 잘 나가다 여기 말하듯이 잘 나가던 시절도 그때뿐이지 그 뭐 직장 동료라든지 뭐 친구라든지 친구도 만나는 횟수가 줄어들고 어, 이렇게 되는 게 어, 이 집이나 저 집이나 사백구 호나 오백구 호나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음, 어떻게 자기 개발을 해서 어떻게 자기 시간을 유용하게 쓰느냐는 본인한테 달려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백 세 시대 이러잖아요. 근데 앞으로 우리 젊은 아이들은 뭐 백이십 세대 뭐 이렇게 어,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 백 세 시대를 놓고도 지금 여러분들 우리 회원님들 나이를 보면 이십, 삼십 년은 뭐 충분히 이렇게 지내셔야 되는데 그 시간을 어떻게 지내실 것인가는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시고 도전도 하시고 하셔야지 가만히 있으면 이 신세가 되는 거예요. 네. 어, 맨날 어디 가냐 그러고 같이 가자 그러고 이러면 뭐, 어? 그럴 때도 물론 있지요. 그렇지만, 음, 내가 어떻게 재미있게 생활을 하고, 어, 좀 이렇게 생산적으로 어떻게 뭔가를 좀 뭐 배우는 거 하는 거 너무너무 좋잖아요. 또 많이 열린 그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주민센터나 우리 하남문화재단이나 너무 배울 거리가 많습니다. 특히 우리 하남문화재단 노래교실 나오시면 네, 여러분들이 어, 아주 즐거운 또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이렇게 시간을 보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집에만 계시지 말고 자기 개발을 위해서 예, 좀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내는 지금 네, 그냥 재밌게 부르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해는 지는데 아내는 지금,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네. 자, 우리 뭐 어떤 글을 쓴다거나 뭐 이래도 어, 일단은 결론부터 앞에 딱 박아놓고 그것을 이제 서로부터 이렇게 풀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예, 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래도, 노래 가사말도 글과 똑같은 거죠. 네. 여기에서 해는 지는데 아내는 지금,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연락도 없고 안 들어온대. <laughs> 네, 여기서 어, 조금 어, 아이고 허탈한 마음으로, 네, 허탈한 마음으로 한번 어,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해는 지는데 아내는 지금, 셋, 넷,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셋, 넷, 오늘도 아내는 외출을 한다. 자, 예, 어, 해는 지는데 아내는 지금, 네, 이렇게 좀 크게 이놈의 이놈의 옆에 내가 어디 갔어? 그래서 혼자 그냥 어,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좀 큰 소리로 <laughs> 네, 그렇게 노래를 하신 다음에는 죽여야 돼요. 네, 죽이고 차분해져서 오늘도 아내는 외출을 한다. 네, 요게 지금 앞에서도 보면은 예, 그 저기 뭐야, 악상 기호가 이렇게 나와 있죠. 붙일 때 붙이고 전주와 마찬가지로 어, 그 다음에는 뒤에 가서는 오늘도 아내는 외출을 한다. 예, 어디 가냐 물어볼 수도 없다. 또박또박 또박또박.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앞에부터 다시 가겠습니다. 힘차게. 하나, 둘, 해는 지는데 아내는 지금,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셋, 넷, 오늘도 아내는 외출을 한다. 어디 가냐 물어볼 수도 없다. 놓치라도 줄까 봐 짜증낼까 두려워 같이 있고 싶단 말도 못하고. 네, 어디 갈까 어디 가냐 물어볼 수도 없대요. 음, 짜증낼까 당신이 뭐 누구랑 다 알아. <laughs> 네, 그리고 갈 수도 있죠. 여기, 어, 여기서부터 다시 할게요. 오늘도 아내는 네, 좀 다운돼서 다시 한번 둘, 셋, 넷. 오늘도 아내는 외출을 한다. 자, 여기서 오늘도 아내는 오늘도 예, 끌어줘야죠. 오늘도 아내는 네, 오늘도 쉬고 아내 예, 붙여줘야 돼요. 아내는 셋, 넷 외출을 한다. 한 박자 한 박자 또 박 그냥 외출을 한다. 아시겠죠? 여기만 정박자예요. 다시 한번 오늘도부터 어, 처음부터 더 하네요. 처음부터 하나 둘 해는 지는데 아내는 지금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셋, 넷. 오늘도 아내는 외출을 한다. 어디 가냐 물어볼 수도 없다. 눈치라도 줄까봐 짜증낼까 두려워 같이 있고 싶단 말도 못하고. 셋, 넷. 어, 친구도 취미도 멀리한 채 살아온 세월이 야속하구나. 네. 어, 어디 가냐 물어볼지도 못하죠. 네. 음, 또 핀잔을 받을까봐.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서 나 혼자의 넋두리예요. 음, 취미도 잘, 취미 생활 하는 거는 본인의 어떤 성격인 것 같아요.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아버님들 중에. 예. 그런데 또 꼼짝도 안 하시는 집돌이라고 그러죠. 예, 계시는 분도 있어요. 그거는 선택이지 어떻게 하겠어요. 예. 친구도 취미도 멀리한 채 살아온 세월이 야속하대요. 거기서 살아온 세월이 야속하다는 표현을 절절하게 조금 액센트를 주시면서 해주셔야 됩니다. 아부터 갈게요. 둘, 셋, 넷. 어, 친구도 취미도 멀리한 채 살아온 세월이 야속하구나. 자, 여기서 절절하게 표현하려면 끌지 않아야 돼요. 살아온 하고 또 어, 쉼표가 있어요. 살아온, 네, 쉼표 있죠. 세월이 야속, 또 끊게 돼 있죠. 야속하구나 하고 길게 빼주셔야 됩니다. 그것만 잘 지켜주시면 되겠어요. 자부터 둘, 셋, 넷. 어, 친구도 취미도 멀리한 채 살아온 세월이 야속하구나. 오늘도 아내는 늦는다며 저녁은 알아서 알았네요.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제 마지막에 예, 그렇게 그냥 세월이 야속하다고 생각을 하고 넋두리라고 있는데 오늘도 아내는 늦는다며 내 좀 말 좀 들어주세요 하고 예, 그냥 아휴 내신데 하듯이 어, 다운돼서 넋두리 하듯이 이야기하듯이 이렇게 좀 읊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끝에 오늘도 아내는 늦는다며 저녁은 알아서 알았네요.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이 절. 외로움 달래려 나서 보지만. 자, 이 절 외로움이 아니고 외로움 외로움. 네, 빨리 붙여야 되겠죠. 외로움 하고 쉬세요. 외로움 달래려 달래려 나서 보지만 아무데도 나는 갈 곳이 없다. 아, 여기가 좀 서글퍼요. 여러분들 뭐 부부싸움하고 그냥 그 열기를 좀 식히려고 나가면 어디 갈 데 있습니까? 네, 없다는 분이 구십구 퍼센트더라고요. 또 성격이 너무 좋아서 막 노시는 분도 있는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고 그냥 한 바퀴 돌고 돈을 좀 삭히고 오는 경우가 많죠. 네, 대부분 그렇습니다. 어, 이분도 마찬가지로. 자, 이 절 가볼게요. 둘, 외로움 달래려 나서 보지만 아무데도 나는 갈 곳이 없다. 잘 나가던 시절도 어느 보질 없더라. 드라마 시간만 기다리는 신세. 어, 친구도 취미도 멀리한 채 살아온 세월이 야속하구나. 오늘도 아내는 늦는다며 저녁은 알아서 하라네요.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오늘도 아내는 늦는다며 저녁은 알아서 하라네요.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네. 아유, 네, 재밌어요. 제가 부르면서도 음, 너무 이렇게 그냥 입꼬리가 <laughs> 이렇게 웃음이 나서 어, 그렇습니다. 음, 여러분들 어, 조금 서로가 이해해주고 또 어, 이렇게 좀 예의를 지켜주는 게 정말 이렇게 좀 중년 부부, 은퇴를 한 부부들의 그런 배려가 아닌가 싶어요. 어쩌다가 나간, 나가는 것까지도 그렇게 또 남편 되시는 분이 어, 뭐라 그러면 그건 안 되죠. 아내도 숨통을 트여야 돼. 그렇다고 허구한 날 어, 나 저녁 먹고 간다고 그래 보세요. 어떤 남편이 좋아하겠어요. 그건 또 아내로서 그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횟수가 문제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잤느냐, 어, 이렇게 문제인 것 같으니까 그런 거를 적절하게 잘해서 서로 배려해주고 이렇게 하면 어, 서로 숨통도 트이면서 이렇게 즐거운 노년, 중년이 아니죠. 이제 노년을 어, 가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잘하고 계시죠? 네, 너무 발발거리고 돌아다니시는 분은 네, 반성하시기 바래요. 아셨죠? <laughs> 네, 아주 활동적이신 분들도 많거든요. 어, 그러지 마시고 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또 재미난 노래 이렇게 배웠으니까 배운 날은 또 배우자한테 좀 더 신경 쓰셔서 어, 잘 좀 하시기 바랍니다. 반찬도 맛있게 좀 해놓고 네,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이번 어, 배운 노래를 한번 더 실감나게 여러분들 것이니까 한번 해보시고 우리 다음 주에 또 어, 건강한 모습으로 봬요. 마지막 노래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해는 지는데 아내는 지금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오늘도 아내는 외출을 한다. 어디 가냐 물어볼 수도 없다. 눈치라도 줄까봐 짜증낼까 두려워. 같이 있고 싶다 말도 못하고. 어, 친구도 취미도 멀리한 채 살아온 세월이 야속하구나. 오늘도 아내 늦는다면 저녁은 알아서 알아내요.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외로움 달래려 나서 보지만 아무데도 나는 갈 곳이 없다. 잘 나가던 시절도 모두 부질없더라. 드라마 시간만 기다리는 신세. 어, 친구도 취미도 멀리한 채 살아온 세월이 야속하구나. 오늘도 아내 늦는다면 저녁은 알아서 알아내요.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오늘도 아내 늦는다면 저녁은 알아서 알았네요. 해지는데 아내는 지금. <laughs> 네, 오늘도 어, 재미있는 노래 허참씨의 아내는 지금 배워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